안녕하세요. 달님별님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매트를 샀는데요. 지금 이 밑에가 더러운 게 아니라 이 바닥 밑에가 더러운 거거든요. 보시면 되게 새 것 같아요. 네. 오늘은 소소한 울대후기를 올릴 건데요. 진짜 되게 소소해요. 일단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얘는 토일이 페이퍼고요. 이거는 알파에서 샀고요. 제가 이거 교환할 때 이거 덤으로 드릴 건데요. 제가 몇 장은 쓸 거예요. 한 2장, 3장 정도? 이거 이렇게 보시면 도로코라고 칼입니다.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제가 칼 되게 갖고 싶었는데 이제 안 갖고 이제 안 가져도 돼요. 칼은 이제 많아서 이것도 입양할 건데요. 입양이 아니라 교환할 때 하나는 동생 줬었고요. 이렇게 쓰이는 칼이에요. 되게 좀 잘 잘리는 것 같아요. 요거 두 개 덤으로 드릴게요. 얘랑 얘랑 얘네 둘이. 교환2 보시면 알 수 있고요. 교환2에 보시면 가산점이랑 어떻게 얻는 방법은 다 아실 거예요. 설명하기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되게 많고요. 요건 버릴게요. 주셨고요. 그리고 어머니께서 다음에 조그마한 마을을 하나 살 건데 너무 기분 좋아요. 요건 아크릴 물감이고요. 요거는 마트에서 샀어요. 이렇게 되게 이뻐요. 근데 이게 안 돼요. <laughs> 이렇게 12가지 색이 있고요. 되게 아기자기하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정말 감사드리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포스트 칼라인데 이렇게 요거는 제가 POP를 하기 때문에 POP 만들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꽃손님이 방 소개를 해달라는데요. 저는 방 소개를 못 해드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다음에 알사탕 만들기랑 샌드위치 만들기. 샌드위치 만들기는 제가 천점 아니고 그냥 나무로 할게요. 아무래도 샌드위치 만들기는 제 출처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잘 못해서 그런데요. 죄송합니다. 이거 젤리 만들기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젤리가 지금 2일이 지났는데도 안 마르거든요. 이거 1대1 비율을 어떻게 맞추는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주제와 경화제가 없고 그냥 레진이거든요.
레진을 얼마나 많이 넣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고 왜 이리 안 마르는지도 알려주세요. 이렇게 소소한 울대 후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